어, 귀농 귀촌을 하셔서 이제 그 어, 귀농하고 귀촌하고 다릅니다. 기, 귀농 같은 경우에는 어, 적어도 뭐 열 평, 스무 평 정도 어, 내 가족과 내 스스로 어, 뭐 이웃에 조금 이웃이라기보다는 친지분들 나눠 드실 정도로 많아야 스무 평, 서른 평 정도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어, 귀농은 또 얘기가 다릅니다. 귀농을 하시면은 아, 이렇게 가운데 이게 다니기 좋게끔 하는 게 부직포입니다. 잡초도 안 나고, 아, 이것은 코스트가 많이 들기 때문에 <laughs> 권유드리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이제 귀농 귀촌은 얘가 다르긴 하지만 어, 잡초 방지의 어, 목적, 그리고 우리가 다니기 편하게 저희들이 조사하기 위해서 이것은 까는 것이다 이해를 하시고, 그럼 이 비닐 종류도 보시면 이 가운데는 투명한 흰색 멀칭이 되어 있고 어, 바깥쪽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일명 배색 필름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폭이 거의 한 십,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죠. 그러면 이 배색 필름을 쓰면 어떤 장점이 있느냐 하면, 여기 이제 검정색으로 멀칭된 데는 잡초 발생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일부 있긴 한데, 어, 거의 없고, 가운데 이쪽에 이제 그 흰색 투명 필름 쪽에는 어, 잡초 발생이 좀 있습니다. 온도도 이쪽이 높고 이쪽 검정색 쪽이 어, 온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이 농가에서는 이런 배색 필름을 쓰셔도 되고, 완전히 이 따뜻한 지방에서는 검정색 필름을 쓰셔도 됩니다. 이 배색 필름을 쓰시면은 어, 장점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바깥쪽에는 잡초 발생이 없고, 이쪽에 나더라도 고구마 새가 생장이 왕성하기 때문에 잡초 발생이 거의 없습니다. 일부 있기는 하지만 거의 없기 때문에 아, 요렇게 심는 것이 유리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둥그랗게 해서 어, 구멍을 내고 이렇게 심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심고 나서 또 물을 주기도 하고 이렇게 하시는데, 어, 크게 이 심는 방법은 또 두 종류가 있죠. 하나는 이렇게 이제 구멍을 내고 이렇게 수평 심기라든지 비스듬히 심기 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이제 물을 어, 뿌리고 어, 여기 이제 어, 이식되는 데만 물을 어, 뿌린 거죠. 어, 공급하고 필름을 이제 이렇게 멀칭을 한 겁니다. 덮고 이렇게 수평으로 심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각 농가에서 물의 사정, 그러니까 환경 조건을 어, 판단하시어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실 많이 놓치는 것들이 있는데, 어, 바깥쪽에 이제 위쪽을 보면 말랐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아래쪽에 보시면 <laughs> 이렇게 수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랑 쪽에는 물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로타리 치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위에 말라 있어서 수분이 없다 이렇게 판단하시는데 그건 아니고, 아, 이렇게 이제 밀칭, 어, 멀칭을 해서 재배를 하실 경우에는 최대한 이 멀칭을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러면 수분이 이렇게 되는 거죠. 위로 보시면은 이 물방울이 맺혀 있습니다. 수분이 지금 증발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수분의 증발을 어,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어, 물 효율 어, 이용면에서 상당히 유리하다. 그리고 나중에 뿌리 내릴 때도 상당히 유리한 어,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식재 방법, 어, 육묘 이식에 관해서 말씀드렸고, 또 한 가지는 그러면 고구마를 심기 전에 토양 관리는 어떻게 하느냐, 지난번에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십 아르당, 그러니까 삼백 평 기준으로 어, 여기 이제 두둑 고랑을 만들기 전에, 그러니까 뭘로 만들었습니까? 저기에 예, 관리기 있지 않습니까? 관리기나 배토기를 활용해서 하는데, 그 전에 전면에 토양 표면 전면에 퇴비를 일 톤에서 삼 톤 정도 뿌리시는 게 가장 좋다 하는 말씀드리고, 특히 이제 다른 비료는 십 킬로그램 이내, N하고 P는 십 킬로그램 이내로 비료의 삼 요소 중에서 어, 살포를 하시고, 퇴비는 기본적으로 그 전에 최소 이 주 전에, 그러니까 육묘 이식 이 주 전에는 반드시 어, 살포를 하셔서 정층 시비, 그러니까 표층에 뿌리고 나서 경운 로타리, 어, 증기 로타리부터 하셔야죠. 증기 경운을 하시고 로타리 경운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렇게 해서 어, 일단 퇴비를 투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화학 비료는 엔피케이 기준으로 해서 어, N하고 P는 십 킬로그램 이내로 하시고, 아, 카리는 십오 킬로그램 수준으로 많이 하시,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질소 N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이렇게 잎이나 줄기의 생장에 유리하고, 카리, 소위 칼륨 비료는 주로 뿌리의 생장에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 점들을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시고, 어, 재배를 하시면 문제가 없겠습니다. 지금은 저희들이 이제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에, 조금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좀 정밀하게 하는데, 일반 농가에서는 이 정도로 <laughs> 정밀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 어, 노동 환경이라든지 다른 수리 환경, 어, 조건, 그리고 기계 조건을 감안하셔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